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의료개혁, 온갖 개혁이라는 말은 다 나왔네요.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드릴까요? 노동이 뭔지 아세요? 노동이 뭔지를 모르는데 그것보다 더 복잡한 단어가 하나 더 추가가 된 노동개혁을 할 수 있을까? 노동개혁을 하려면 노동이 뭔지를 그것부터 정확하게 알아야지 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할 때 보면은 법학 공부를 할 때도 그렇고 물리학에서도 그렇고 어떠한 개념, 원소의 개념, 법학이면은 범죄의 개념, 노동의 개념, 이런 부분을 먼저 명확하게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노동개혁인지 노동 현장, 환경이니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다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노동을 안 다음에 노동 잘하는 말이 또 추가가 되는 거고, 노동이라는 개념을 안 다음에 노동개혁도 나오는 거고, 노동 환경이 나오는 거니까 이게 노동의 개념이 뭔지를 정확하게 우리가 먼저 알아야지 개혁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는데, 우리 국민들께 질문합니다. 노동이 뭘까? 우리가 노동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이미 뭐 페이스북에는 조금씩 지금 풀어놓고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라서. 노동개혁을 하기는 해야 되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문제지를 받았는데 이게 뭔지를 몰라요. 정답도 모르고 정확하게 모르는데 노동개혁이라는 이 어려운 문제를 우리가 풀 수가 있을까? 우리가 시험을 쳐봐서 알잖아요. 공부를 많이 했던 우리 지식인들은 시험 공부 많이 해보셨잖아요. 시험 문제를 받으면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거 문제를 알아야지 돼, 정답을. 그래야지 이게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지. 그냥 비스무리하게 모르겠다 그러면 비스무리한 점수를 받고 <laughs> 우리가 모르면 몰랐다라는 게 이제 점수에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지금 대통령 점수는 국민이 지지하는 점수, 그게 대통령 점수가 맞아요. 뭐 인기에 연연하지 않겠다, 그건 변명이 되는 거고, 우리가 학창 시절에 또는 고시 공부를 할 때는 우리가 학교에서 점수가 나오잖아요. 그럼 그 점수가 맞아요. 사법연수원에서 점수가 나오면 거기에서 했던 공부는 그 점수가 맞아요.
그리고 대통령이 됐을 때 국민의 지지도는 그게 현재 대통령의 점수가 맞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모르고 있다라는 것조차도 모르는 상태다 보니까 내가 인기에 연연하지 않겠다. 지금 대한민국의 지식인이 인기에 연연하고자 하는 지식인이 어디가 있어요? 그 당치도 않은 소리가 되는 거고, 대통령은 인기가 있어야 되는 정도가 아니고 그 이상의 이념을 가지고 이것이 현실에서 실제적으로 구현이 돼야 되는 그러한 어려운 책무를 가진 사람입니다. 인기는 요 정도, 인기는 요, 요 밑이에요. 이게 사람 전체를 봤을 때 인기는 요 밑에 있는 증상이고, 차원이 높은 요 윗단계로 올라가서 그게 현실에서 정책으로 반영이 돼서 그 다음에 존경을 받고 국민의 지지와 사랑을 받는 그런 단계가 돼줘야지 그게 이제 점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시절에는 초등학교 점수가 있고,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중고등학교에서 받는 점수가 있고, 법조인이 됐을 때는 법조인이 받는 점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 시절에 받는 거예요. 그런데 대통령이 됐을 때 이 점수는 이 지지도를 보면 지지도에는 정책이 없기 때문에 지지도가 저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건데, 지지도가 처음부터 저렇지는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이 기대를 하는 기대 점수가 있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그 기대 점수에서 거품이 빠지다 보니까 정책이 없다는 사실을 국민이 몰랐으니까 거품이 낀 거예요. 뭐 지금 여당이나 야당이나 정책이 없어요. 그럼 그 거품만큼이 지금 빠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지도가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것을 인기에 연연하지 않겠다는 말로 치부를 한다고 그게 가려질 수 있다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해야만 됩니다. 뼈를 깎는 노력을 해야만 돼요. 아, 물론 쉽지 않기 때문에 저도 이해는 합니다만 이미 국민의 에너지를 먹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입에서 연금개혁, 노동개혁, 교육개혁, 그 다음에 뭐 의료개혁 이거 뭐 추진하겠다고 이천이십삼 년에 신년사에서 발표를 했잖아요. 그 발표를 하지 말, 말든가 그냥 가만히 있든가 해야지. 그런데 무슨 뭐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이 지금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의료개혁 <laughs> 뭐 하고 있습니까? <laughs> 의사들 하나도 뭐 설명을 못 하는데 어떻게 할 거야.
민주당은 또 검찰개혁을 맨날 외쳐요. <laughs> 우리 생각을 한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검찰이라는 존재가 우리 국민을 잡아가고 수사하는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그 사람들의 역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작정 그거를 우리 민주당이 그냥 성토할 것이 아니고 검찰개혁을 이렇게 하면 어떨까? 민주당이 이제 검찰개혁을 외쳤으니까 우리가 좀 검찰을 도와주자고요. 우리 오천만 국민이 각자 다 자기 자신을 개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싹 돌아보고서 우리 자신의 부족한 점과 우리 자신의 이러한 때를 우리 스스로 벗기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각자가 각자를 전부 개혁을 하는 거예요. 검찰이 개혁을 하게 만들지 말고 우리가 먼저 개혁을 합시다. 그러면 검찰이 할 일이 없어서 손가락만 빨고 있어야지 돼요. 검찰이 저절로 축소가 되는 거지, 검찰 조직이. 이제 검찰 개혁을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게 막 검찰 개혁을 외치지 말고 각자가 우리 자신만 개혁을 하면은 전체가 다 개혁이 되겠네. 그 방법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어때요? 나쁘지 않죠? 더 빠르게 개혁이 되지 않겠습니까? 민주당이 검찰을 싫어하고 미워하는데 검찰이 할 일이 없어 봐요. 사람도 적게 뽑고 점점 점점 축소가 됩니다, 이게. 그 원래 그런 거예요. 기업이 할 일이 없으면 기업이 나중에 쪼그라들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검찰이나 경찰이 할 일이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다른 사람 개혁하는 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이 우리 각자가 우리가 개혁을 합시다. 그쵸? 그게 제일 빨라, 그게. <laughs> 우리 자신은 시커멓게 내면의 괴물이 또아리를 틀고 있으면서 상대 보고 자꾸 개혁을 하라고 하면 그게 개혁이 되겠냐고요. 이게 안 되는 겁니다. 그러한 진리가 또 있는 거거든요. 남 탓을 하지 말라는 의미가 바로 이제 그런 것을 의미하고 있고, 대통령도 이제 개혁을 말씀을 주셨는데 그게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 맞기는 맞습니다. 대통령이 해야 되는 것은 그것만 할 게 아니고 경제적인 이 기업들이 새로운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도록 기업이 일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줘야만 되는 이 엄청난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기업이 돌아가지 않는데 대한민국 세금 어디서 걷어요?
이십오만 원을 기업에서 뜯어다가 준다고 하는데 이십오만 원이 하늘에서 뚝 떨어집니까? 그 기업을 자꾸 이렇게 쥐어 짜려고 하는데 기업이 망하면 대한민국도 망하고, 그러면 기업을 쥐어 짜면 짤수록 기업은 노동력을 또 짜야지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러면 또 불법하고 또 손을 잡아야지 되는 거고, 그러면 또 불법을 저질렀다고 기업가를 또 깜빵에 가두고, 이게 참 악순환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게 이십오만 원 독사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계속 드렸습니다. 노동과 돈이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데, 노동은 노동자들이 육체적인 힘을 이용을 해서, 솔직하게 말하면 그들의 육체를 서서히 갈아 넣어서 고열을 짜는 거예요. 인류의 노동자들이 노동을 해서 물건을 생산을 합니다. 그 물건의 교환 가치가 화폐로 나타나는 거고, 공식적으로 합의된 화폐 가치가 되는 거고, 용역이 이제 재화와 또 관련이 있는 일이 되는 거니까, 이 재화나 용역이 있을 때 그에 합당한 사회적 약속된 돈이 형성이 돼야지 이게 이제 구멍이 나지 않은 진짜 경제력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그러한 재화나 용역의 생산 없이, 생산하겠다는 어떠한 예정에도 없이, 기획도 없이 그냥 국민한테 이십오만 원을 주겠다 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어떠한 근거가 없으니까 구멍이 뚫린 거품이 된 돈이 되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이 거품인가요? 그게 민생회복지원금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민생을 회복시키는 게 아니고 거품이 반드시 꺼지기 때문에 꺼질 때 서민들의 주머니를 쥐어짜게 되는, 서민들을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이게 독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필자가 이십오만 원 돈이 싫은 것이 아니고 돈이라는 에너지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옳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강력하게 이십오만 원 가지고 국민이 이자를 갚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국회의원들은 한번 본인들 식사할 때 얼마 들어요? 어? 이십오만 원 한 번 쓸 거야 아마. 몇 명 가서 식사하고 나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그 쉽게 기업의 돈을 뜯어다가 국민한테 주면은 된다라는 사고방식, 된다라는 이 위험한 발상, 국민은 이 부분을 조금 아쉬워하지 됩니다. 민주당이 하는 거 다른 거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 이십오만 원만큼은 모든 민주당이 지금 정책이 얼마나 없는지가 증명이 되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야당인데, 이게 엄청난 그 국민의 혈세를 쓰는 국회의원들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은 미래 비전이 나와야지 국민 전체를 살릴 수 있고 노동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국민 전체의 국부가 늘어날 수 있는 천조 빚도 갚을 수 있는 그러한 미래 정책을 발표를 해야지, 인플레이션을 유발하고 경제 순환 구조에서 이게 거품이 되기 때문에 이게 꺼지는 겁니다. 그러면 빠지면서 특히 서민들의 주머니가 이제 또 탈탈 털리게 되죠. 그래서 비익빈 부익부가 더 가속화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이자율 정책의 대상이 되는 것은 서민이지, 이자를 쓰지 않고 은행 돈을 쓰지 않는 경제적인 여유층들은 타격을 받지 않아요. 이걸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은 우리가 민주당을 사랑하고 민주당이 발전되기를 바란다고 한다면 빨리 조언을 해서라도 이런 부분이 잘못된 게 발표가 되면 빨리 거두기도 해야지 됩니다. 우리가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개혁 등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신년사에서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했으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 년이 다 돼가는데 개혁 제대로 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까? 국민이 피부로 느끼면서 희망을 가질 수 있을까? 이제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지 됩니다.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참 대통령이 실력만 있으면 너무 좋은데, 우크라이나 중재안도 내면은 우크라이나 폐허더미니까 저거 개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기업들, 건설회사들 다 가야 돼요. 다 가야 돼요. 엄청난 일을 해야만 되고, 의사들, 그 폐허더미 다시 개발을 하고 전쟁 터졌으니까 환자들 얼마나 많이 지금 양산이 되고 있어요. 지금 의사들이 없어서 미치는 거지. 러시아도 지금 의사들이 부족해서 오죽하면 북한까지 이제 환자들이 넘쳐서 왔겠습니까? 의사들도 그렇고 건설사들, 대기업들, 우리나라 기업들 할 일이 너무너무나 많은데 지금 이 대통령이 이제 식물이 돼가지고 저러고 계시니, 아, 실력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국민들은 할 일이 너무너무나 많아지고 우리 대한민국은 천조 빚을 갚는 게 아니고 천조 여유가 새로 생길 텐데.